내가 뭔가를 잘할 수 있어 라고 느끼는 자기효능감이라는 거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나는 뭐든 상관없이 다 잘할 수 있어 라고 느끼는 자기효능감. 이걸 일반적 자기효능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내가 이것만큼은 진짜 잘해 라고 느끼는 자기효능감. 그걸 구체적 자기효능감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아이는 일반적 자기효능감이 높고 어떤 아이는 구체적 자기효능감이 높을 수 있다고 합니다. 처음엔 대다수의 전문가들이 일반적 자기효능감이 높은 아이, 나는 뭐든 잘해 라고 느끼는 애들이 새롭고 어려운 일에도 더 높은 자신감을 가지고 더 그 일을 잘할 수 있을 거라 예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 실험 결과는 그와 정반대였다고 해요. 바로 나는 뭐든지 잘해라고 느끼는 아이들, 막연하게 일반적 자기효능감이 높은 사람보다 내가 축구는 잘해, 내가 게임은 잘해처럼 특정하게 구체적인 뭔가를 잘한다고 느끼는 아이들이 실제 공부 혹은 새로운 영역의 어려운 일을 맞닥뜨렸을 때도 자기효능감이 훨씬 더 높았고 실제 그 일을 더 잘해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심리학자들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는데, 결국 특정한 분야나 일에 대해서 성취 경험이 있고 그로부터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잘해라고 느끼는 자기효능감이 다른 분야, 다른 영역으로도 전이되어 그 일마저도 자신 있게 도전하고 잘해낼 수 있게 만드는 토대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점을 비춰볼 때 우리 아이들이 이번 방학 때 자신감을 회복하고 그래도 다시 의욕 올려서 2학기 시작하기 위한 마지막 충분 조건은요, 바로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리고 잘하는 것, 좋아하는 걸 더 잘하게 되는 성취 경험을 만드는 것입니다.